겨울 사랑. 예향 도지현. 자연이 만들어주는 섭리는 신비하고 경이롭기도 하다. 아름다운 사계를 만들어주어 기쁨과 즐거움을 주는데, 봄은 연두빛으로 채색하고 여름은 성장의 신비를 보여주며 가을은 붉은 열정으로 가득 채워서 겨울은 하얀 신의 축복을 주더라. 상고대의 서리꽃은 눈부신 보석, 하얀 이불로 덮인 세상은 요람같이 포근하고 따뜻하여 그 속에서 잠들고 싶은데, 보라, 저 가지마다 피어있는 꽃들, 순백의 순수로 가득한 아름다움, 수정보다 더 투명하고 신비한 것을 이 계절이 아니면 어디서 볼 수 있을까?